안녕하세요. 우와, 우와, 이게 뭐야? 이게 토머스 제퍼슨 기념관 동, 동상입니다. 이야, 뭐라고 막 적혀 있어요? 우와, 이야, 천장 보세요, 천장. 장난 아니다. 엄청나게 큽니다, 건물이. 뭐 작은 것 같은데 엄청 커요. 게다가 저 바깥에 나가보면은 더 끝내줍니다. 아, 빨리 해. 우와, 무슨 영화 같은데 자주 나오는 풍경인데, 이야, 예술이죠, 예술. 야, 저 멀리 화이트하우스가 보이죠? 저기, 여기에 보이잖아요. 이야, 어, 무슨 영화에서 저기 이십사 시에 저기에 자동차 물에 빠지고 뭐 이런 거. <laughs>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